Amen.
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 잘 드려봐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죄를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성도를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아기 예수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유치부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2000년 전 낮고 낮은 정말 그곳에서 태어나시고 오늘 저희들에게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느끼고 정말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아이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사랑하는 전도사님, 귀한 말씀 잘 증거하실 수 있도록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듣는 우리 아이들 정말 마음을 열고 귀를 열게 하여 주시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려줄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년 한 해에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더욱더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우리 오늘 12월 말씀 천사예요. 우리 12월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죠. 그거를 잘 기억하면서 함께 말씀 암송을 해보도록 해요. 시작할게요. 보라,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어린이. 말씀 속으로 숑 들어가 볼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키가 자랐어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구나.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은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아유, 사랑스러운 우리 예수님 잘 자라고 있구나. 여기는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잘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도 자랐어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어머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유, 순종하는 우리 예수님 멋지구나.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찬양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아유, 사랑한다, 사랑한다, 내 아들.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1, 2, 3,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니, 내가 한글을 읽을 수 있다니. 아니, 내가 이름도 쓸 수 있다니. 오, 친구의 이름도 읽을 수 있다니. 놀랍다. 신난다. 조심조심 꺼내자. 할 수 있어. 파랑이는 키가 쏙쏙 자랐어요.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었어요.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어휴, 세수도 혼자 할 수 있고 치카치카 양치도 혼자 할 수 있네. 야, 내가 이렇게 잘 자랐다니 너무너무 신나. 1년 동안 생각주머니도 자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쏙쏙 우리의 믿음도 자랐어요. 우리는 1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우리의 믿음도 쏙쏙 자라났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생각주머니도 자랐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도 받았어요. 칭찬도 받으며 자랐어요. 이제 하나님, 하나님 감사해요. 1년 동안 쑥쑥 몸도 튼튼해졌고 키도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처럼 지혜도 생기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그런 감사하는 1년의 동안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수원동부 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생각도 자라고 사랑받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우리 그런 친구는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해요. 1년 동안 생각도 자라게 하여 주시고 쏙쏙 몸도 또 키도 자라게 하여 주시니 감사해요. 생각주머니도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